늦여름 고추 따는 시기만 되면 친정어머니가 즐겨하시던 밥도둑 청양고추다대기 저만의 팁 추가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비린내 제거를 위해 내장과 머리를 제거한 후 멸치를 후라이팬에 볶아서 절구에 거칠게 찧어줍니다. 마늘을 다져줍니다. 감칠맛 나는 표고버섯도 다져주고 양파도 다져줍니다. 청양고추도 칼집을 내서 다져줍니다. 고추 껍질이 도톰해서 칼질이 쉽지 않네요. 맵고 질기고. <laughs> 우리 어머니 시부모의 내 자식에 힘든 것 아랑곳 없이 늘 많이도 하셨습니다. 홍고추도 준비해줍니다. 어릴 땐 어머니는 그냥 늘 모든 걸 쉽게 하는 줄 알았습니다.
제조업자들도 이거는 만들기만 하면 팔 수 있다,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는데요.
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, 다진 양파를 넣고 놀놀이하게 볶아줍니다. 표고버섯 넣고 고추 다진 거 넣었습니다.
진간장 두 큰술, 집간장 두 큰술, 매실 액기스 두 큰술, 멸치 액젓 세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 넣었습니다. 홍고추 넣고 멸치를 넣어줍니다. 멸치 부드러워지라고 물 소주잔 두 컵 정도 넣고 칼슘 흡수를 올리려고 천연 현미식초 두 스푼 넣었습니다. 식초는 칼슘의 흡수는 올리고 잡내도 제거하고 할 일만 다하고 향도 맛도 모두 날아갑니다. 마지막으로 들기름 두세 스푼 넣고 졸이다가 맛 한번 보시고 싱겁다면 간을 조금 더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고추의 매운맛이 느껴지는 듯하면 멸치가 나타나서 고기 맛을 주네요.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